레이싱 모델 송진아예요. 내비게이션이요? 당연히 빠른 파인드라이브죠. 빠른 내비게이션 파인드라이브.
아무리 관리를 잘했더라도 예상치 못한 사고들이 있죠? 이럴 때 당황한 마음을 없앨 수 있는 알찬 응급 정비 방법이 있다면서요?
네, 부득이한 경우 운전자가 응급정비를 해야 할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응급정비 항목을 살펴볼까요? 간혹 도로를 주행하다 보면 차가 멈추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 경우 중에 하나가 엔진이 과열되어 오버히트를 하는 경우입니다. 달리는 도중 온도 게이지가 올라가거나 엔진룸에서 수증기가 나오면 그늘진 곳으로 차를 옮긴 다음 시동을 켠 채 본네트를 열고 엔진을 식혀야 합니다. 이때 냉각팬이 움직이지 않는다면 시동을 끄고 냉각팬과 연결된 퓨즈가 끊어졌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퓨즈요? 자동차에도 두꺼비집이 있나요?
네, 차마다 위치는 다르지만 전기장치와 연결된 휴즈박스가 있습니다.
이 퓨즈박스를 열어 냉각팬과 연결된 퓨즈가 끊어졌을 경우 예비 퓨즈나 사용 빈도가 낮은 동일한 전압의 퓨즈를 끼워 넣어줍니다. 또 냉각수의 양을 확인해 냉각수가 부족한다면 응급처치로 수돗물을 보충해 사용합니다. 이때 지하수나 생수는 냉각관을 부식시킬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넣지 않도록 하고 어쩔 수 없이 생수를 넣었다면 정비소를 찾아 냉각 라인을 씻어낸 후 냉각수를 교체해야 합니다.
전기장치 사용 중 갑자기 작동이 안 되는 경우는 관련된 퓨즈의 단선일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땐 고장난 전기장치와 일치하는 퓨즈를 확인하여 교환하면 되는데요. 퓨즈 박스 안쪽의 퓨즈 위치도를 보며 문제가 발생한 퓨즈 위치를 확인한 후 끊어진 퓨즈를 교체하면 됩니다. 예비용 퓨즈가 없을 경우 같은 용량으로 운행 시 반드시 필요하지 않은 전기장치의 퓨즈를 임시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파워 윈도우나 시거잭, 와이퍼 등의 퓨즈를 일시적으로 채워 넣는 거죠. 퓨즈에 이상이 없다면 전구에 이상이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동차 헤드라이트는 쉽게 탈부착이 가능한 모델이면 어렵지 않게 램프를 갈아 끼울 수 있습니다.
비가 올 때 가장 중요한 와이퍼 작동 상태인데요. 작동 상태가 불량했을 때 퓨즈 점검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전석의 아래 또는 왼쪽에 있는 퓨즈 박스를 열어 뚜껑에 붙어있는 위치 설명서를 보고 와이퍼의 퓨즈를 확인한 후 끊어졌다면 예비 퓨즈로 바꾸어 주시면 됩니다. 또 와이퍼암의 연결 부위가 헐거워진 경우에도 와이퍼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므로 차량의 비상공구로 교체하시면 됩니다.
급히 고향을 가다가 타이어가 펑크날 땐 어떻게 해야 하죠? 긴급출동서비스? 근데 그것도 이용 못하면 어떻게 해야 하죠?
응급상황 시 타이어 교체를 하기 위한 공구는 트렁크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변속 레버는 파킹해 놓고 주차 브레이크를 채웁니다. 차에서 나와 고장 타이어 반대편에 고인목 또는 돌을 끼워 넣습니다. 차량 트렁크 아래쪽에 있는 정비 공구와 타이어를 꺼내 타이어 교체를 준비합니다. 차량을 들기 전에 먼저 렌치로 휠 너트를 살짝 풀어줍니다. 그 다음은 잭으로 차체를 들어 휠 너트를 완전히 풀어 탈거합니다. 이제 스페어 타이어를 갈아 끼운 후 다시 휠 너트로 조여줍니다.
타이어가 고정되었다면 잭을 풀어 차를 내립니다. 마지막으로 렌치를 사용하여 휠 너트를 완전히 조여줍니다.
응급 상황일 때 절대로 당황하지 않고 위기를 헤쳐갈 지혜가 바로 여기 있었네요. 내 손으로 정비까지 하는 나는 진정한 애차가. 여러분들도 진정한 애차가가 되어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